광물이 모자랍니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이 피.
말해봐라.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지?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봐라.
진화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리 말해. 어서 말해. 마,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리 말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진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왕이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싸움이 시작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들이 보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변형이
하고 싶은 말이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 빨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말해, 어서 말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싸워라, 레베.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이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말해봐라. 어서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여, 하고 싶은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필요.
저격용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변형 완료.
진정한 적이 어둠 속에서 뭐지? 말해봐라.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아군 군락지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한 말해봐라. 뭐지? 뭐지?
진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말해봐라. 어서
에너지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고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말해봐라. 뭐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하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여기까지다. 뭐, 어서 말해. 뭐, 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뭐지? 어서 말. 뭐, 말, 뭐지? 말해봐. 뭐지? 우리 여왕이 듣고 있, 마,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 마, 어서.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뭐지? 빨리 말해. 여왕. 말해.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진화 완료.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 말해봐라. 어서 말해.
동맹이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뭐지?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동맹이 적과 만났습니다.
말해라.
진화 완료.
뭐지? 말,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마, 어서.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고 싶은 말. 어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뭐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